건데 트롤 아닙니다. 상대팀 보시면 케이틀린 칼날비 들었어요. 칼날비 들어겠다는 게 좀 많이 때리겠다는 소리인데 이 친구가 물관을 반관 물관으로 갈지 뭐 무대 탈지 모르겠고, 미스포춘은 확실히 물관 탈 거고 아닌가? 이거 떴으면은 정밀 떴으면은 저거 AD 갈 것 같은데 딱히 상대팀에 14개 캐릭은 없네요. 자, 우리가 목표로 삼아야 할 거는 요 두 친구, 트위스티드 페이트랑 오른. 제가 자크로 왜 정글 넣냐면요, 이게 겁나 빨라요. 진짜로 미친듯이 빨라요. 굳이 물량 안 써도 충분히 돌고요. W 찍어야 되고, 그리고 노가리를 갑시다. 이 친구들이 자크 W 찍고 미드 가봤자 지금 뭐 그냥 젤리 방패밖에 안 되니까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난 아무것도 하기 싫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냥 니네들끼리 다 해라. 풀교환. 하지만 딜량은 케이틀린이 1등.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롱소드를 선으로 샀다는 거는 일단은 물관템을 하나 올리겠다는 거거든. 까비. 자, 이 친구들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서사시를 지켜봅시다. 올라프와 워윅 붙으면 다 죽이는 챔피언 두 명이 bottom으로 갔고요. 아, 플래시를 너무 성급하게 썼죠 지금? 그리고 왜 이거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는 이제 슬슬 출발하게 되겠다. 이 친구가 왜 빠르냐면은 젤리가 빠르게 돌아요. 너무 빠르게 돌아. 이런 식으로 젤리가 너무 빠르게 돌기 때문에 이거 도는 것도 엄청 빨라요. 자, 점프 안 됐고, 이런 식으로 W를 막 연타하면서 돌다 보면은 엄청 빨리 먹습니다. 자, 점프 거리 되는 대로 점프. 강타 먼저 써주고.
더블
자, 다 먹었죠? 상대가 미포 AP 같네. 아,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다. 우리는 평화롭게 계속 정글 돕시다.
이렇게 하면 정글이 굉장히 빠르죠. 오로로록 오로로록. 그러면 자크가 좀 제가 그래도 좀 했어요. 좀이 그냥 진짜 조금이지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재밌게 할 만한 수준은 돼요. 나를 안 봤구나 아직. 야, 그렇지. 나 help가 필요했는데 정말 감사하다. APO도 평타는 평타구나. 진짜 아프다. 이런 식으로 갱 아주 성공적으로 맞춰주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걸 도저히 막을 수 없다는데? 케이틀린 왜 5kill이야? 너네 bottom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
더블 킬.
이런 등신들. 그냥 일단은 그래도 갱이나 약간 점프력, 점프 도약 범위 같은 거 올려야 되니까 1, 3만 하고 그 다음에 바로 W 찍겠습니다. 좀 경황이 되면은 피통 여유되고 아 이건 확실하게 이길 것 같다 하면은 젤리를 계속 뿌리면서 간을 볼 거예요.
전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냐? 상대가 이제 다 죽였다, 피가 이제 없다, 별로 없다 하는데 내가 젤리를 먹으면서 계속 W를 써. 그럼 피가 순식간에 역전이 돼. 후다다다닥 하면서. 자, 벌써 6렙이죠? 카사딘 4렙, 올라프 3렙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점프해. 자, 무조건이야. 나 6렙이라고. Leveling 게임이야 이거. 케이틀린은 무대. 뭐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8초 뒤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뭐 포탑까지 뭐 4분에 다 컷 하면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 이거 제가 들어도 죽어요 이거는. 재벌거인. 그 다음에 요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상대 AD가 엄청 크는 거 보이죠? 자, 이렇게 먼저 점프 플래시를 썼으면은
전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재뿔거인이죠. 레벨 차이가 좀 있어요. 얘들 아직 그래도 킬 그렇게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저거잖아. 5레벨이잖아.
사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겁도 없죠 진짜. 아직도 자기가 유리한 줄 알죠? 야, 이건 뺏지 마. 나 leveling 해야 돼. 뭐. 그리고 리븐이 027 어시왕이네. 29 서포터였구나. 하고 바로 방템 탑시다. 방템은 망갑이랑 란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런 거 사면 되겠지. 너 나한테 이길 수 있겠냐? 지나간 거였어? 자, 친구 못 이겨요. 오, 그렇게 피하시겠다? 그럼 나도 가야지. 플래시를 써서 생명을 구걸하거나 플래시를 써서 나를 죽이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거는 존중해주고 보내줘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쁜 친구들. 존중할 줄 모르는 친구들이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왜 내가 없는 라인 다 터지는 거야 지금? 카타린이 400. 워윅이랑 올라프가 문제가 있네요. bottom 듀오. 딱 못하는 친구들끼리 갔나 본데. 나는 저거를 위해서 일단은 신발 하나 사고 똥신 하나 사고 이걸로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란두인.
자, 또 시작해볼까?
올라프가 레드를 먹을라나? 2초, 2초, 1초. 안돼. 내꺼야. 넌 먹을 자격이 없어, 이 쓰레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맞아줄 거랬다. 플 쓰면 맞아줄 수 있었는데. 아이고, 빼자. AP 섞여 있어. 아프다. 방템을 가긴 했는데 우리 팀 이렇게까지 밀리면 어떡해요? 방법이 있나?
이렇게 너덜너덜
이러면 워윅이 왜 더블 킬 날려면 힘들겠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은 지켰죠. 헤르메스 하나 사고 란두인 빨리 올리고.
와, 근데 얘 뭐냐 이거 템 뭐 이렇게 가냐? 너무 원정인데?
이것도 한덩치 하지.
원정 수준이 아니라 지금 얘 둘이 아무것도 안 해. 올라프랑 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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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분님 놀아줘요. 내가 아마 당신보단 빨라요. 하지만 오케이, 제압길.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렇게 무빙으로 피해주시고.
당했습니다.
무빙이 없다, 무빙이. 어? 아, 맞다, 맞다. 가지마. 아, 재뿔거인 시체에서 터지죠. 시체에서도 재뿔거인이 터진다는 거 이제 알았어요, 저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포가 AP 치고는 좀 잘 컸네, 그래도. 자, 망갑 갑시다.
불안한데?
아, 점프가 빨라요, 저는. 저 친구도 빠르네. 어른이 오고 있네요. 아, 너무 귀찮아. 근데 아, 쟤도 합류 장난 아니네. 야, 잠깐만. 이렇게 잘 컸는데 이렇게 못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네 진짜 뭘 하고 싶은 거냐? 이걸 왜 간 거야? 누굴 견제해서 간 거야, 지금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혼란스럽다, 정말.
임롤 장난 아닌데?
아. <laughs> 미안하고. 그래도 성의는 뭐였잖아. 전야에
적이 제압되었습니다.
미안한데 나도 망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한데 나 AP 올렸어. 막아야겠다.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야, 이거 막아줘, 저거 위에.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끌어.
적
미안. 아직 안 돼. 너가 그냥 살려고 노력했더라면은 살 수 있었겠건만. 내가 너희들을 견제해서 내가 <laughs> 방템을 올리고 있거든.
내가 또 한싸움 하지.
포커싱 잘했어?
다 그렇게 생겼잖아.
칭찬해줬으면 좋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별빛이 내린 덩. 끌어. 끌어 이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설마 또?
가갑을 가야겠네. 피흡이 너무 좋네.
학살 중입니다.
그래서 너 이거부터 갔니? 이 쓰레기 새끼야. 야, 아무리 그래도 임마, 어? <laughs> 신발 하나 신고 필멸자부터 가는 거 아니지. 너 딜이 안 나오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슬슬 존냐를 준비해볼까? 근데 존냐 가도 되려나? 그게 약간 궁금해.
여기도 내 여기도 내 거.
존냐를 가도 될지. 야, 딜하면 이겨, 니가! 야, 워위가 너 Q쿨이 얼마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냥 딜하면 이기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1초 단위 그거 끌어서 니가 살 수 있겠냐, 근데? 그건 니가 져. 야, 이거 심각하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하려고?
이거 탱커를 갔으면은 이게 중후반부터 딜러가 지금 딜을 해줘야 되는데, 딜러가 아니라 딜러다, 이 새끼들은 그냥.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한 마리 죽이고. 와, 딜 봐라, 미쳤네. 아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아직 살아있어.
야, 이거, 저거 팔고 저거 가야겠다.
이거 영 별론데.
바운스! 이런 식으로 제가 궁을 끝까지 안 누른 이유는 그 사이에 제가 죽을 수 있어요. 저거 때리는 거 터트리는 게 꽝 하는 게 저 체포대일이기 때문에 제가 죽을 수도 있어서. 아, 이거 팔면은 나오나? 가갑이? 얼마? 2,900원? 나오나? 아니, 700원. 200원. 나오냐? 600원. 잠깐만, 얼마였어 이거? 판매 가격이? 20원? 200원이 아니라? 한참 남았네.
야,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
뭐 영양 하나까지 나중에 아껴서 싼다고 생각하고. 야, 한타! 와, 워윅 또 저기가 했네. 야, 1대1로 이겨야 된다, 니. 그거 진짜. 이겨라. 졌냐? 일단 블리츠도 문제가 많아. 자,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돼요. 아, 이거. 야야, 어그로 끌리지 마. 다 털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끌릴 거야? 너네 그거 다 털릴 것 같은데? 캐틀 없는데, 이 모양이네. 캐틀 솔바람 내죠, 지금? 장롱가? 솔용. 뭐, 졌죠, 뭐.
제압되었습니다.
어떻게 이길 거야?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하, 정말 무식하다, 무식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유리한 줄 알아. 일단 최대한 빨리빨리 먹어서 제로. 너 일로 와. 자꾸 깝쳐. 자꾸 깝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피업 좀. 캐틀 옵니다. 캐틀, 캐틀, 캐틀. 캐틀이랑 1대1 이길 수 있어. 나의 착각이었다고 한다. 야, 맞아줘! 사랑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나 솔직히 픽만 보면은 자크가 개똥 쓰레기일 것 같은데 지금 자크 혼자 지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버티고 있어.
아, 야, 이걸? 늑대 새끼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하네. 너 죽었다. <laughs> 오, 진! 무한의 용암대검. 오. 야, 이쯤 되면 한번 찍어도 된다, 이거. 야, 딜량 좀 보자. 너네 딜량 얼마나 넣었을지 진짜 궁금하긴 해. 얘들아, 너무 못했어. 그나마 카사딘이 사람이었고. 카사딘도 뭐 그냥 자기 몇 자리 생각 안 하고 무작정 점프하긴 했는데. <laughs> 아이, 미친놈들, <laughs> 진짜. 야, 탱커가 딜량 1이고 너무했다, 이건 진짜. <laughs>